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쌀겨 도깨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기르는 쥐들에게 아직까지도 이름을 지어주지 않아서 오늘 이름을 지어주려고 합니다. 이름도 지어주고 작은 선물도 몇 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쥐들의 이름을 어, 지어줘야 되는데요. 자, 여기 쥐 세 마리가 있는데 어, 이 녀석들을 이 녀석들은 지금 똑같이 생겨갖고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몸에다가 작은 표식을 한 다음에 어, 제가 구분을 한번 지어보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꼬리에다가 이 매직으로 표식을 해갖고 어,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에게 제가 선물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름을 지어주기 전에 먼저 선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은 어, 많진 않아요. 어, 뭐야, 이거 쳇바퀴하고요, 쥐가 어, 들어가서 쉴 수 있는 은신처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뭐 하우스라고 써져 있네요. 예, 이것을 <laughs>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이쁘게 생겼네요, 집이. 쥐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쳇바퀴를 준비를 했는데 뭐 햄스터나 쥐들은 이거 쳇바퀴 타고 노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것을 선물해 주려고 합니다. 와, 오, 야, 와, 이거 조립도 해야 되나 봐요. 조립을 해야 돼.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잠깐, 이거 조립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알겠다. 야, 요거는 여기다 끼는 것 같아요. 여기다 끼는 거네요. 이걸 벽에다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요. 하고, 어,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음, 여기다 이렇게 끼는 것 같은데. 아, 여기다 끼는 거네. 여기다 이렇게 끼는 것 같아요. 아닌데? 어? 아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네요. <laughs> 여기다 이거 끼운 다음에 요거 끼우고 이제 안에다가 요걸 <laughs> 장착하는 거예요. 와, 와, 이것도 굉장히 비싸요. 예? 비싸요, 비싸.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습니다, 여러분. 자, 됐다. 자, 쳇바퀴도 이렇게 달았고요. 음, 쳇바퀴하고 은신처를 사육장에 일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얘들을 잠깐 빼야 되는데? 얘들을 잠깐만 빼줄게요. 아, 이런 식으로 쥐를 잠깐 빼놨고요. 어, 제가 여기다가 사육 세팅을 해봤는데, 아, 생각보다 공간이 협소하네요. 일단 쳇바퀴하고 집을 여기다가 놔뒀습니다. 이제 이곳에 이 쥐들이 들어가서, 어, 살 거고요. 자, 이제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 아우, 다 흘렸어요. 이름을, 음, 뭘로 짓지? 어, 어, 이 녀석은 도, 깨, 비 이렇게 지어야겠어요. 한 마리는 도, 한 마리는 깨, 한 마리는 비. 자, 그렇게 해서 어떻게 구분을 할 거냐면은 일단 매직으로, 어, 꼬리에다, 어, 어, 이 녀석은 이제 도라고 지을게요. 도라고 지을 건데 이제 꼬리 부분에다가, 음, 여기다가, 어, 표식을 해 놓을게요. 이거는, 어, 쥐 연구하는 사람들이, 어, 알기 위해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요. 쥐한테 전혀 무해하다고 하네요. 자, 여기다가 표식을 할게요. 어, 음. 자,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이 녀석은 도이고요. 도. 자, 너는 깨, 깨로 하자, 넌. 오. 이 녀석은 중간쯤에 표식을 해 놓을게요. 자, 중간에 표식을 해놓은 녀석은 깨이고요. 자, 마지막 이 녀석은 끝쪽에다가 표식을 해 놓겠습니다. 끝에 쪽에다가.
잠깐 넣어놨는데 이 녀석이 아, 막 배설물을 엄청 많이 해놨네요. 자, 이 녀석은 이쪽 꼬리 끝쪽에다가 표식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다가 끝쪽에다가 표식을 해놨고요. 이 녀석은 이제 B입니다. B. 자, 이 녀석들을 이제 사육장에 넣었는데, 아, 사육장에 넣어놨습니다. 아, 좀 좋아라 하네요. <laughs> 쳇바퀴 타는 모습도 볼 수 있으려나? 네, 마지막으로 어, 제가 쥐들을 먹이려고 사온 간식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맛있게 먹을지 모르겠네요. 자, 제 손톱에도 하나 껴놨는데 이 녀석들을 한번 다뤄볼게요. 오, 간식을 막 허겁지겁 <clears throat> 먹고 있습니다. 와, 잘 먹네요. 허겁지겁 먹어요. 이것도 먹으렴. 제 손가락에 있는 건 먹지 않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쥐들에게 이름도 지어주고 어, 선물도 몇 가지 줘봤습니다. 아, 쥐들이 굉장히 좋아하네요. 지금 은신처에 들어가서 쉬고 있는데 쳇바퀴는 굴리는 것을 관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 간식, 간식도 줬는데 정말 잘 먹네요. <laughs> 이 녀석들의 이름은 한 마리는 도, 한 마리는 깨, 한 마리는 비 이렇게 지었습니다. 제가 알 수 있게 꼬리에다가 표식을 해놨고요. 쥐들에게 전혀 무해하다고 하는데 어쨌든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이쿄! <laughs>